신원동 20. 박태현, 나우철, 정태화, 김재수, 백태현, 홍의남, 송현일. 서옥기, 김한식, 송현일, 홍의남. 나우철, 정태화, 김주환. 자, 24타 경기시면 박대헌, 고강남. 홍의남, 송현일.
박병만, 이상근, 정선기, 박장호, 홍하연석 진행서로 오세요.
한 세트 이겼어. 처음에는 그 여자가 이길 줄 알았더니
아니요, 뒤에. 그러니까 그때 좀 몸이 풀어졌는데.
첫 번째
잘 치더라고. 깜짝 질러가지고.
서정수, 노기훈, 정원희, 임채구, 하연석, 선샤인, 윤기덕.
13대 10이네. 끝난다, 끝났어.
9914, 95로 9914 차량 이동 좀 부탁드립니다. 정선기, 박장호, 홍의중, 정주현. 정원희, 신혜성. 정원희, 신혜성. 서영완 교실 정주현.